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 10월 11일과 12일 양일에 걸쳐 제9회 광릉 숲 문화축제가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. 광릉숲을 걸으면 행복해요라는 슬로건 아래 광릉숲 일원에서 다양한 공연과 체험 행사가 진행됐습니다. 축제를 찾은 3만여 명의 관람객들은 광릉숲길을 걸으며 풀피리 공연, 마술 공연, 작은 음악회, 플룻 연주 등 다양한 문화 체험을 즐겼습니다. 한편 주 행사장에서는 남양주시에서 생산된 유기농 채소로 만든 비빔밥 퍼포먼스를 가졌고 아로마 체험, 천연 염색, 탁본 등의 다채로운 체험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.
네, 오진철님의 풀피리 공연이 또 있다고 하네요.
또한 시민들이 직접 동아리 공연에 참여하여 축제의 의미를 더했습니다. 광릉 숲 문화축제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시민들이 숲과 함께하고 느끼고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.
말씀드렸듯이 남양주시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우리의